여보, 저거는 스키장 의자처럼 가는 그건가 봐. 어디 가는 걸까?
리프트.
어.
아, 꽃밭에서 자전거를 타네.
아! 아니다. 이거는 그거다, 여보. 스키.
그러니까.
겨울에.
개재밌겠는데?
미친, 여기까지 올라와서 스키를 탄다고? 너무 무서운데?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네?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구나. 아, 거기 너무 작고 소중하지 않아? 뒷모습? 까까.
와, 미쳤구나.
아, 이렇게 간다고? 오.
여보 못 가겠네. 근데 이게 좀 되니까 여보가 안쪽으로 가면 그래도 안 되려나?
되려나?
바닥에 뚫려 있을 텐데.
여보, 어차피 이렇게 돌아서 위로 가는 거야?
응? 아니, 아니.
아, 그건 아니야?
어, 따, 다른 데일걸?
빠른 걸음으로 가볼까? 다른 데 뭐 다 가는데 뭐. 근데 돌아올 때도 이 길로 와야 돼? 어?
응, 응, 모르겠네. 나도 처음이어서.
아, 돌이킬 수 없는 강인 것 같은데.
<laughs> 한번 볼까? 얼마나 무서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여보는 안 될 것 같아.
밑에 안 보고 앞만, 앞만 보고.
밑에를 안 볼 수가 없어. 그냥 view가 미친데 뭘. 아, 와봐. 그건 여기까지만 와봐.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 내가 막아줄게.
어, 같이 가줘야지.
그래. 내가 앞에 있어, 여보. 내가 뒤에 있어.
여보 앞에 있어야지.
그래.
어, 이렇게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거 뭐야, 남산타워?
응.
Bro, eerlijk. Je zou wel kunnen klimmen, hè, als een assassin.
여보, 돌 조심. 여기 부딪힌다.
돌보다 바닥이 더 위험하지.
바닥이 왜 위험해? 여기 수만 명이 갈 텐데. 여보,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아, 시선이 아 여보.
여기 진짜 안 될 것 같아. <laughs> 여기 진짜 안 될 것 같아.
그치?
어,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돌아가야 되겠지?
그냥.
가야 되겠지?
내가 아파.
어, sorry.
No, no?
<laughs> 야.
아.
No?
어, 저기 못 가실 것 같은데? 큰일 날 것 같은데?
No?
Thank you.
No!
Oh.
어, no!
Oh.
어.
아니, 커브 트는 데가 진짜 무서워.
아니, 벽이 안 닿여 있잖아.
그러니까 여보는 진짜 안 될 것 같다.
여보, 한번 갔다 와. 나 여기서 기다릴 수 있어.
그래, 어디로 나올지.
데려다 줘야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No, no, no. No. Sorry, thank you. 해서 가.
간다.
어, 갔다 와.
어. 어.
ما هرجتكم وسولفتكم
응?
아, sorry. Thank you.
You're welcome.
Nu, nu se întâmplă nimic. Ok.
We check.
Thank you.
Ребенок встал около меня, начал прыгать, фиг сорвать.
Fake. Yeah, just, just. <laughs> Oh yeah.
Для тех, кто так близко мужик подошел, у меня аж страшно, ты женщина.
내려가자. 내려가자.
마, 많이 힘 떨려? 힘들어? 무섭고?
아, 뛰어와서 힘들어. 근데 여보는 진짜 못 가. 흔들다리 있어.
안 돼.
아니, 바람이 엄청 불어가 다리가 흔들려.
저 다리 흔들려? 주차하고 가는 거겠지.
빌려주는 것 같은데?
들어가.
Excuse me. 와.
내가 막차가 여섯 시라 그랬지? 다섯 시 반까지 내려야 한다 그랬지?
哎，帮我一下，这个这个生日怎么选？这边我要选那个往前的话，
아,
어, Korean.
嗯，Korean，嗯，how setting the name and this 啊，Thank you，啊，
아, Korean. 아. <laughs> Yes.
그걸 어떻게, 어떻게 알아들었어, 그걸?
对，
나 번역기 킬라 그랬는데?
아니, 이십사 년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돌리냐, 계속 눌러야 되냐, 딱 봐도.
아,
六四年。
그거 보여주고 이거 두 장 보여줘라.
One, two. Okay, V I V I P. 아, 아, 이거 안 된대. 이십구 사십. 아, no? 언니 비자 카드만 된대.
음, 왜 그래 또?
비자 카드 없어, 우리. 여보, 비자 카드 없어, 우리.
비자 없는데. 마스터밖에 없는데.
그러면 현금 없어?
어, 현금 집에 있는데.
뭐, 우리 돈이 없어, 그러면. 결제 안 돼.
존나 비싸네. 한 사람당 이만 원이네.
아이, 그럼 비싼 거 아니지, 여보. 우리 우도나 이런 데 가도.
우도요.
아.
자, 큰 목소리 나오게 하지 마요, 진짜.
Yo, you need to listen, okay? Yeah, you, you need to listen, okay? When you see the red mark in the street and the sign, you turn left, okay? If you go this way, you need to bring the car.
어? 어, 차 확인하고 있어. 오케이. 왜 자꾸 그 브레이크를 잡는 거죠? 여보, 근데 이거 너무 편한데? <laughs> 너무, 너무 편한데?
여보, 이거 타고 집까지 갔으면 좋겠다.
어. 어, 여기 타고 싶어. Si, si, si que nosaltres
이 브레이크가 엄청 잘 드네. 브레이크가 엄청 잘 들어. 우와, 포장도로다. <laughs> 우, 좋다. 와, 진짜 좋다. 진짜 짱이다. 와.
여보, 괜찮아?
어, 나 너무 좋은데?
나 빨리 가지고 올게.
어?
나 빨리 가지고 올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보 페이크 맞춰서 가. 다치지 말고. <laughs> 페이스가 똥이네.
어, 여보.
아, 나 괜찮아.
오케이, 곧 우회전, 아니, 곧 좌회전.
아, 예, 예.
크게 돌아요.
아, 네, 네.
위험하지 않아요.
크게 안 돌아도 됩니다.
어허. 아픕니다.
<laughs> 여보 되게 좀 편안하신 것 같아요, 지금.
어, 근데 이거 의자 너무 편하다.
<laughs>
우와, 여보.
응?
오른쪽 봐봐.
와. 야, 어둠이 깔리니까 무섭다, 야.
무섭지?
어, 저 빙하 있는데 진짜 무섭다.
너무 생겼다.
와, 진짜 좋다.
어, 멋있다. 이걸 타네.
그러게, 기어코 타네, 이걸.
여보, 위험한 지역 더 나와요.
네.
그리고
네.
위험해요.
네. 크게 돌아서 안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그렇지.
이거 짧다고 대박이지. 너무 짧다, 이거.
<clears throat> 네. 저 바로 뒤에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브레이크를 갑자기 잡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요. 지그시 잡으라고.
나 지금 굉장히 지그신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브레이크 잘 든다. 엔간해선 잘 든다, 여보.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저 사실 타고 달리할게요. 잘 타죠.
네, 좋아요.
차 만나죠.
네. 최대한 왼쪽으로 붙으세요. 여기 자전거랑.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으로. 네, 우측 통행합시다. 네, 여기 자전거랑 같이 가는 도로 같아요. 그리고 좀 즐기세요. 여보, 너무 <laughs> 긴장하지 말고. 꽃도 좀 보고. 여보, 어깨가 너무 경직돼 있어요.
차 너무 어렵네.
<laughs> 우측 통행하세요.